19세기 말 동아시아 지도와 최근 중국이 발행한 2050년 동아시아 지도가 인터넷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두 지도가 왜 주목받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제작한 것으로 알려진 2050년 지도는 한반도와 서일본 지역을 중국의 일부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한반도는 조선성, 서일본은 동해성으로 표기돼 있는데 이 지도가 영어와 일본어로 번역돼 퍼지면서 국제적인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표현이 중국 공산당이 동북아시아에 대한 패권 의지를 드러낸 것이라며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반면 러시아 연해주 지역은 그대로 두어 일부에서는 중국이 강대국인 러시아를 건드리지 않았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이와 함께 주목받는 지도는 19세기 말 영국이 제작한 동아시아 지도입니다. 이 지도에는 당시 독립국이었던 대한제국이 넓은 영토를 차지하고 있었고 백두산 이북의 북간도 지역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대한제국이 독립국으로서 자주적 국가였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당시 한국은 독립을 선언한 후 신식 군대를 갖추고 울릉도와 독도, 북간도까지 행정구역으로 편입하며 강력한 군사력을 과시했습니다. 또한 1900년대 초 한국은 경제적으로도 매우 성장해 있었습니다. 독일의 경제 전문가들이 작성한 보고서에 따르면 1900년대 말 한국의 1인당 국민소득은 그리스와 포르투갈을 능가했으며 아시아에서 일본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경제력을 가진 국가였습니다. 1911년 대한제국 멸망 당시 한국의 1인당 국민소득은 815달러로 일본보다도 월등히 높았던 사실이 밝혀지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당시 한국이 동아시아에서 선도적인 경제 대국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당시 대한제국은 선진적인 도시 계획과 많은 신식 학교 건설 등에서 서구 열강의 주목을 받았고 서울은 아시아에서 가장 이색적이고 발전된 국제도시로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이런 자료들은 지금의 한국인들에게도 큰 자부심과 놀라움을 주고 있으며 당시 한국이 국제 사회에서 높게 평가받았다는 것을 재확인하게 합니다. 특히 이 지도에는 몽골과 내몽골의 통일 티베트와 홍콩의 독립이 표시돼 있어 흥미를 끌고 있습니다. 최근 동중국해를 둘러싼 갈등과 맞물려 19세기 말 동아시아 상황과 유사한 긴장감이 다시 조성되고 있어 동북아시아 지도가 과거와 비슷하게 변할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거 대한제국은 근대화와 국제사회에서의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으나 일본의 침략으로 인해 발전이 가로막혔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4차 산업혁명 선도국으로 빠르게 성장하며 미래에는 더욱 강력한 국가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한 종목 바로 대원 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아졌습니다. 그래서 한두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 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시. 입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었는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AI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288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AI 산업에 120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62%나 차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AI 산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줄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674-6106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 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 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실 분들 어느 시간대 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674-6106. 참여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